자, 이번 시간에는 제4장에 해당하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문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공기 중에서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웨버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웨버의 두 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13N이었다. 두 극 사이의 거리는 약 몇 센티미터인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공식을 한번 좀 적어볼게요. 자, 두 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 F는 4파이 뮤 분의 1 곱하기 R 제곱분의 M1, M2죠. 그쵸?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 공기 중이라고 했으니까 이 투자율에는 바로 진공의 투자율만 쓰시면 되겠죠. 그죠? 왜냐면 비투자율이 1이니까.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두 극 사이의 거리 요 R을 지금 구하는 거잖아요. 그쵸? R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 F와 요 R 제곱을 이렇게 자리만 바꿔주실 거예요. 그죠? 자, 자리를 바꿔주시면 이 식이 이렇게 나오겠죠? R 제곱은 4파이 뮤 제로 분의 1 곱하기 F분의 M1 곱하기 M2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면 요 제곱은 사라지고요. 루트를 씌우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제 문제에 주어진 값들을 자, 대입을 자, 해볼게요. 대입을. 그럼 여기는 4파이 곱하기, 자, 진공에서의 투자율이 얼마예요? 진공에서의 투자율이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인 거죠. 그쵸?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이거 암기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 곱하기, 자, 이 F. 두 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13N이라고 했어요. 그죠? 13N. 그럼 여기다 바로 곱할게요. 밑에다 곱하기 13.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M1, M2. 이것을 M1이라고 하면 얘가 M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M1을 대입해 주시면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되고요. 그 다음에 M2의 값을 대입해 주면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웨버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이 값이 대략적으로 0.085m 정도가 자, 나오고요. 자, 문제에서는 지금 센티미터로 물어봤기 때문에 이 미터를 센티미터로 환산을 시켜주면 대략 8.5cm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2번. 자, 자기력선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자기력선의 성질입니다. 자, 자기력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여기 N극이 있고요. 이렇게 N극.
자, 여기에 S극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자기력선은 어디에서 어디로 나온다고 했죠? 바로 N극에서 시작해서 S극으로 이렇게 온다라고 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자기력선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때 이제 성질 중에서 자, 잘못 설명된 것을 찾을 거예요. 1번. 자기력선은 상호 간에 교차한다. 자, 이런 자기력선은 어때요? 서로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기 때문에 뭐다? 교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자, 1번이 틀렸습니다. 만나지 않아요. 자기력선은. 2번. 자석의 N극에서 시작해서 S극에서 끝난다. 맞는 거죠? N극에서 출발해서 S극에서 끝납니다. 그죠? 2번 맞고요. 3번. 자기력선의 밀도는 자계의 세기와 같다. 이것도 맞는 설명이고요. 4번. 자계의 방향은 자기력선 위에 한 점에서의 접선 방향이다. 접선. 그러니까 접선 방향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점에서의 이 접선, 이 방향. 이 점에서의 이 접선, 이 방향. 그죠? 이게 바로 자기력선의 방향이라는 거죠. 접선 방향. 그죠? 4번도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자기력선은 서로 교차하지 않습니다. 1번. 자, 다음 문제 3번. 두 자극 간의 거리를 두 배로 하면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되는가? 자, 이건 보세요. 자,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 F는 4파이 뮤분의 1 곱하기 R 제곱분의 M1 곱하기 M2라고 했어요. 그죠? 자, 이 식에서 자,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과 자, 거리와의 관계를 보세요. 관계. 지금 어때요? R 제곱분의 1이죠. 그쵸? 그럼 지금 이 분모이죠. 분모. 분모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무슨 관계예요? 반비례 관계죠. 반비례. 그죠? 그래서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 F는 바로 거리의 제곱, 거리의 제곱에 뭐한다? 반비례함을 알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두 자극 간의 거리를 두 배로 하면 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몇 배가 되겠어요? 바로 두 배니까, 거리가 두 배니까 2의 제곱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답은 4분의 1배가 되는 겁니다. 4분의 1배. 그죠? 정답 4번입니다. 다음 문제 4번. 자, 단면적 4제곱센티미터의 철심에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웨버의 자속을 통하게 하려면 2800A/m의 자계가 필요하다. 이 철심의 비투자율은 대략 얼마인가? 자, 보세요. 비투자율을 물어봤어요. 비투자율. 자, 비투자율은 뮤 S죠. 그죠? 이 값을 지금 알고 싶은 거예요. 뮤 S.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뮤 S, 비투자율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 투자율은 잘 보세요. 투자율 자체가 진공에서의 투자율 곱하기 비투자율이죠. 뮤 S. 그죠? 뮤는 뮤 제로 곱하기 뮤 S입니다. 요거. 그러면 여기서 자, 이 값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진공에서의 투자율은 이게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뭘 알면 이 비투자율, 그러니까 투자율만 알면 바로 뭘 구할 수 있다? 비투자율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구하냐? 자, 이 공식이에요. 자, 자속 밀도가 있죠. 자속 밀도. B는 뮤 H, 투자율 곱하기 뭐예요? 자계의 세기였죠? 그죠? 이거 B는 뮤 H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무엇을 알아야 되냐? 이거죠, 이거. 지금 그 자계의 세기가 나왔어요, 이게. 요게 지금 H잖아요, H. 그죠? 그럼 뭐만 알고 있으면 요 자속 밀도만 알면 투자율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순차적으로 구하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그럼 여기서 자, 자속 밀도는 단위 면적당 자속의 양이죠. 그죠? 자속. 단위 면적당 A분의 뭐예요? 파이죠. A분의 파이. 그죠? A분의 파이. 자, 그럼 여기서 단면적은 지금 얼마냐? 단면적이 4제곱센티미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단위가 이것은 제곱밀리미터잖아요. 그죠? 이건 웨버고요, 웨버. 그죠? 이렇게 자속. 자, 그럼 여기서 지금 4제곱센티미터를 제곱미터로 바꾸려면 어떻게 바꾸냐? 잘 보세요. 지금 4예요. 4 곱하기 10의 얼마? 마이너스 4승이 되는 거죠. 그죠? 왜냐면은 1m가 10의 제곱센티미터잖아요. 그쵸? 10의 제곱. 그럼 여기서 10의 제곱, 10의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양변을 제곱시켜 보세요. 양변을 제곱시키면은 1제곱미터는 10의 4제곱 제곱센티미터가 돼요. 그쵸? 그럼 여기서 센티미터를 제곱미터로 바꾸면 바로 얼마? 10의 마이너스 4승을 곱해주면은 이게 제곱미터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이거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돼요. 그럼 자속은 나왔죠. 얼마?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약분돼 버려요. 이렇게. 약분. 그죠? 그럼 4분의 6, 4분의 6이니까 1.5가 돼요. 이거는. 1.5. 1.5 웨버 per 제곱미터. 그죠? 자속 밀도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이 식, 여기 볼게요. 여기. 자, 이 식에서 자, 투자율 뮤는 H분의 B잖아요. 그렇죠? H분의 B. 그럼 여기서 자계의 세기가 지금 얼마래요? 2800이라고 했어요. 2800. 2800분의 자속 밀도 15. 이렇게 되겠네요. 2800분의 15, 1, 15. 그죠? 15, 1.5. 1.5죠. 1.5. 1.5를 해주면 바로 이제 투자율이 얼마 나오냐? 5.36 곱하기 5.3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돼요. 그죠? 투자율이. 자, 이제 여기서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 비투자율은 투자율을 진공에서의 투자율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그죠? 응? 자, 그러면 대입해 볼게요. 자, 지금 투자율이 5.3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고요. 그 다음에 진공에서의 투자율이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해 주시게 되면 이 값이 대략적으로 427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비투자율이 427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정답 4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5번. 자, 자극의 크기 M은 4웨버의 두 점 자극으로부터 R은 4m 떨어진 점의 자계의 세기를 자, 구하면, 자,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식을 아셔야 되겠죠? H는 4파이 뮤분의 1 곱하기 R분의 뭐가 돼요? R분의 R제곱이죠. R제곱분의 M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자계의 세기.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대입. 자극의 크기 나왔어요. 자극의 크기. 자, 거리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대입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비투자율이 안 나왔잖아요. 그죠? 비투자율이 안 나왔으니까 그냥 이것을 뮤 제로로 놓고 푸셔도 돼요. 그죠? 비투자율 안 나왔으니까. 자, 그럼 보세요. 대입해 볼게요. 자, 4파이 곱하기 지금 진공에서의 투자율이 얼마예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라고 했죠. 그죠? 자, 분의 1 곱하기 지금 거리가 얼마큼? 4m만큼 떨어져 있대요. 4m. 그러면 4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자극의 크기는 4웨버입니다. 4웨버. 이렇게 푸는 거죠. 그죠? 4제곱분의 4. 자, 이렇게 해서 놓고 계산하시면 돼요. 예, 계산하시게 되면 이 값이 16,000이 돼요. 16,000. 16,000 암페어 메타. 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제 보기를 보시면 이런 답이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표현했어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의 4승인 거죠. 이렇게. 그죠? 1.6 곱하기 10의 4승 암페어 per 메타. 그래서 답은 네, 3번의 답이 있습니다. 3번. 그래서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이 공식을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죠? 자계의 세기 구하는 공식이에요. 자, 다음 문제 6번.
진공 중에 자계 10A/m인 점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3승 웨버의 자극을 놓으면 그 자극에 작용하는 자, 힘은 얼마냐라고 물어봤네요. 자, 지금 여기서는 자, 어떤 걸 구하는 거냐? 자, 자극에 작용하는 힘을 물어봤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보세요. F는 4파이 뮤 분의 1 곱하기, 잘 보세요. R분의 M1, M2. 자, 근데 여기서 이거죠. 자, 자계의 세기는 R제곱분의 M. 이거죠, 이거. 잘 보세요. 이게 뭐 이게? 이게 바로 자계의 세기 H죠? 그죠? 자계의 세기 구하는 공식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뭘 곱해주면, 자극의 세기 하나만 더 곱해주면 뭐가 돼요? 이게 힘 F 되는 거죠. 그쵸? 힘 F, 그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결국 뭐냐? 자, 자극에 작용하는 힘 F는 바로 M 곱하기 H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자극의 세기에다가 자계의 세기, 자극의 세기에다가 자계의 세기를 곱한 게 뭐라고요? 그게 작용하는 힘이라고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지금 진공 중에서의 자계, 지금 자계의 세기가 이거고요. 이게 자극입니다. 자극. 그죠? 그럼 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자극의 크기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인 거고요. 자계의 세기가 10A/m인 거예요. 그죠? 10A/m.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만 곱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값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단위는 뭐겠어요? 뉴턴이죠. 힘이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 1번입니다. 1번. 자, 다음 문제 7번. 비투자율이 160인 철심을 사용한 환상 솔레노이드에서 철심 속의 자계의 세기가 80A/m일 때 철심 속의 자속 밀도는 약 몇 웨버 per 제곱미터인가? 자, 자속 밀도를 지금 물어봤어요. 자속 밀도. 그럼 자속 밀도는, 자, 이런 공식이 있었죠. 자속 밀도 B는 투자율 곱하기 자계의 세기. 자, B는 뮤 H. 이 공식 있죠? B는 뮤 H. 이걸 이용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투자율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투자율. 투자율은 뮤 제로 곱하기 뮤 S랑 같은 거죠. 그죠? 뮤 제로 뮤 S에다가 자계의 세기를 곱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뮤제로 얼마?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죠. 여기에다가 비투자율 얼마? 160. 비투자율 160을 곱해주시고요. 그 다음 자계의 세기 80A per 미터. 80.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B는 뮤H, B는 뮤H의 요 공식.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이 값은 대략 0.016 정도 나옵니다. 0.016 단위는 웨버 per 제곱미터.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정답 2번입니다. 2번. 다음 문제 8번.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법칙은 이거 뭐예요? 전류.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 구하는 법칙 바로 비오사바르의 법칙인 거죠. 그래서 이 비오사바르의 법칙이 뭐예요? DH는 4파이 R 제곱분의 자, I 곱하기 DL 사인 세타였죠. 그쵸? 그죠? 이게 바로 전류의 세기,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법칙, 바로 네, 비오사바르의 법칙인 거죠. 그죠? 이 공식, 이 공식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이 공식. 그래서 정답은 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9번. 자, 전류의 자기작용에서 전류에 의한 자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은, 이거 뭐냐? 보세요. 자, 이거 나사죠, 나사. 자, 나사라고 했을 때, 지금 나사의 진행 방향, 이게 지금 나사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면 나사가 이렇게 박히려면 어떻게 돼요? 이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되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가 들어가죠. 그리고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 나사가 빠지죠. 우리 이거 피스 박을 때, 그죠? 그럼 이게 뭐냐? 자, 이 나사의 진행 방향이 아래쪽일 때 이 나사는 어디로 돌아요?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죠. 시계 방향. 자, 그러면 보세요. 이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이 전류고요. 전류. 그리고 이 나사가 회전하는 방향이 바로 이게 자계의 방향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에서 이 자계는 어떻게? 오른쪽으로 돈다는 거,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거는 뭐다? 앙페르의 오른 나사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죠? 이것은 전류에 의한 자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 앙페르의 오른 나사 법칙입니다. 정답 1번. 자, 다음 10번. 공기 중에 50A의 전류가 흐르고 있는 무한 직선 도체로부터 2m 떨어진 곳에서의 자기장 세기는 약 몇 암페어 턴 per 미터인가? 자, 이런 거죠. 이거 보세요. 자, 무한 직선 도체라고 했죠? 이렇게 무한 직선 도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 도체로부터 2m. 자, 여기로부터 2m만큼 떨어진 점, 2m만큼 이 떨어진 곳에서의 그때 자기장의 세기, 즉 자계의 세기를 구하래요. 자계의 세기. 이 점에서의 자, 자계의 세기를 자, 구할 거란 말이에요. 자, 이것도 이제 공식이니까 자, 공식으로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 이때 자기의 세기는 얼마예요? 2파이 R분의 전류의 세기죠? 그죠? 2파이 R분의 자, I입니다. I. 그죠? 자, 이제 대입해 볼게요. 2파이 곱하기 지금 여기서 이 반지름이라고 하는 게 이거죠. 2m. 이렇게 회전 같은 거 그리면 2m. 요 2m가 반지름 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m가 되고요. 그다음 전류의 세기는 얼마라고요? 50A의 전류가 흘렀대요. 50A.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이 값은 대략 3.98 정도가 나옵니다. 단위는 암페어 턴 미터. 그죠? 이렇게 해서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11번. 코일의 권수가 1250회인 공심 환상 솔레노이드의 평균 길이가 50cm이며 자, 단면적이 20제곱센티미터이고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1A일 때 솔레노이드 내부 자속은 몇 웨버인가? 자, 보세요. 솔레노이드의 내부 자속을 지금 물어봤습니다. 자속. 그죠? 그럼 지금 내부 자속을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속은 B 곱하기 A다. 그러니까 자속 밀도에다가 뭘 곱해주면 면적, 그죠? 면적을 곱해주면 바로 자속이 나오겠죠. 내부 자속. 자, 이렇게 해서 구해주실 건데, 그럼 여기서 자, 먼저 무엇을 구하실 거냐면은 이 환상 솔레노이드에서의 내부 자계, 자, 내부 자계의 세기를 구할 거예요. 자, 여기서 환상 솔레노이드라고 했죠. 그럼 내부 자계의 세기는 H는 2파이 곱하기 A분의 2파이 A분의 보다 NI가 되는 거죠. N 곱하기 I. 그죠? 이게 환상 솔레노이드에서 내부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요 2파이 A라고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환상 솔레노이드의 그 둘레입니다. 둘레 길이. 근데 지금 여기 나왔어요. 평균 길이가 50cm라고 나왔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 값이 단위가 미터입니다. 미터 단위가. 그래서 요 50cm를 그 미터로 환산시켜주면은 얼마? 0.5m가 되는 거예요. 0.5m. 이렇게. 그 다음에 N은 권수죠. 권수. 몇 회? 1250회. 1250회를 감았고요. 그 다음 전류는 1A. 그죠? 1A가 흘렀대요. 이렇게. 그러면 자, 자계의 세기가 얼마 나오냐? 2500이 나와요. 2500 암페어 턴 per 미터. 이렇게 나와요. 자계의 세기가. 그럼 여기서 자, 자속 파이는 자속 밀도에다가 자, 면적 곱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자속 밀도는 또 뮤 H라고 했죠. 자속 밀도는 뮤 H, B는 뮤 H, 그죠? B는 뮤 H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그럼 여기다 이제 마지막 A를 또 곱해줘야겠죠. 이렇게. 뮤 HA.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대입해 볼게요. 자, 이건 얼마냐? 지금 문제에서 자, B 투자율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자, 뮤 제로 놓고 푸시면 돼요. 그러면 얼마냐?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되고요. 그 다음 자개의 세기는 2500. 그 다음에 자, 면적은 지금 단면적이 20제곱센티미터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이거를 또 마찬가지 뭘로 바꾸냐? 제곱미터로 바꾸셔야 돼요. 제곱미터로 바꿔주면 이것은 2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는 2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을 대입해 주시는 겁니다. 그죠? 단위를 잘 바꾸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계산을 하시면, 자, 지금 보기를 보시면은 2파이, 파이, 요 파이가 남아있죠. 그래서 이거 계산기로 바로 하시면 안 돼요. 이 파이를 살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보기에 있는 답이 나와요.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시면 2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죠? 단위는 웨바죠, 웨바. 이렇게 해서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12번. 자, 센티미터당 권수가 100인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2mA의 전류가 흐른다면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개의 세기는 자, 얼마이냐? 라고 물어봤네요. 자, 내부의 자개니까 HI라고 표현할게요. 네, 내부 자개. 자, 내부 자개는 어떻게 구하냐? 바로 N 곱하기 I죠. NI. NI. 자, 그래서 이 N이라고 하는 건 뭐냐? N은 단위 길이당 권수죠, 권수. 단위 길이당. 근데 여기서 이 단위 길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단위? 미터예요, 미터. 그죠? 자, 그런데 문제 보시면은 지금 센티미터당 권수가 100이죠. 예? 1cm당 100회예요, 100회. 100회. 그럼 지금 여기는 단위가 미터니까 그럼 1m일 때는 몇 회예요? 1m일 때는. 지금 1cm, 1m 몇 배예요? 몇 배? 몇 배예요? 100배죠? 그럼 이 권수도 몇 회? 몇 배? 100배. 100배가 되죠, 100배. 그죠? 여기는 100의 제곱배가 되는 거죠. 만회. 이렇게. 아시겠죠? 이거 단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대입하실 때는 그냥 100을 대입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100 곱하기 100입니다.
아시겠죠? 100 곱하기 100이에요. 여기에다 곱하기 전류는 2mA가 흐르는 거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 주시게 되면 이 값은 20이 나오네요. 20. 단위는 암페어 턴 per 미터. 이렇게 해서 자, 1, 3번, 예, 3번이 예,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13번. 자, 반지름 20cm, 권수 50회인 원형 코일에 2A의 전류를 흘려주었을 때 코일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는 자, 얼마냐라고 물어봤네요. 자, 보세요. 자, 원형 코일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를 물어봤어요. H는 얼마예요? 바로 2A분의 NI죠. 그죠? 자, 원형 코일에서의 자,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거예요. 2A분의 NI. 자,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볼 거예요. 자, 보시면은 2 곱하기, 자, 여기 A라고 하는 값이 반지름인데 지금 반지름이 20cm래요. 그죠? 20cm. 그러면은 0.2m가 되겠네요. 그죠? 0.2m. 그 다음에 권수는 몇 회? 50회. 50회를 감았고요. 그 다음에 전류는 2A의 전류가 흘렀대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자, 전계의 세기는 250 암페어 턴 per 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공식을 그러니까 암기하세요. 공식을 암기하시면 그냥 대입만 하셔서 푸시면 되잖아요. 그죠? 공식 암기해 주셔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4번. 자, 다음 문제 14번. 무한장 직선도체에 1A의 전류가 흐른다. 이때 생기는 자계의 세기가 0.2 암페어 턴 per 미터인 점은 도체에서 몇 미터 떨어진 점인가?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거는 이제 무한장 직선 도체에서 자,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공식이 있죠. H는 2파이 R분의 I라는 거죠. 그죠? 예, 무한장 직선 도체에서 예, 자계의 세기를 구하는 그러한 그 공식이었죠. 그때 이제 무엇을 구하는 거냐면 바로 자, 도체에서 몇 미터 떨어졌냐, 몇 미터 떨어져 있냐, 바로 이 거리 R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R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 자계의 세기와 자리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계산하실 때. 그러면 R은 2파이 곱하기 H분의 I가 되겠네요. 그죠? 자리 바꿔서. 자, 대입해 보시면 2파이 곱하기, 자, 지금 자계의 세기가 0.2라고 했죠? 0.2고요. 그 다음 전류는 1A가 흐른대요. 그죠? 근데 지금 보기를 봤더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이가 살아있잖아요. 그죠? 파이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자, 여기만 계산해 볼게요. 여기만. 여기. 그래서 0.2분의 1이다. 이거를 계산해주면 이 값이 얼마 나오냐? 5가 나와요. 5.
0.2분의 1이 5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2파이분의 바로 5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거리는 얼마다? 예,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5번. 길이 1cm마다 감은 권선수가 50회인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500mA의 전류를 흘릴 때 솔레노이드 내부에서의 자계의 세기는 자, 몇인가? 이거는 아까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똑같아요. 자, 무엇을 구하는 거냐? 자, 솔레노이드 내부에서의 자계의 자, 세기를 지금 물어봤잖아요. 그죠? 자, H는 아까 어떤 공식이었어요? N 곱하기 I 했었죠. 그죠? N 곱하기 A. 근데 여기서 요 N 대신에 어떤 식을 또 쓸 수 있냐면은 요 N 대신에 뭘 쓸 수 있냐? L분의 N으로 쓸 수 있어요. 그죠? 요거 요 N 대신에 small n 대신에 L분의 N 똑같은 거예요. 단위 길이당 권선수니까 곱하기 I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식을 한번 다시 써보면은 내부에서의 자계의 세기는 H는 L분의 NI 이렇게도 풀 수 있다고요. L분의 NI. 그죠? 이 공식. 자, 그럼 넣어볼게요. 자, 지금 길이 1cm마다 그럼 1cm를 미터로 바꿔주면 얼마예요? 0.01m죠? 그죠? 0.01m고요. 0.01m. 자, 권수는 얼마라고요? 50회 곱하기 그 다음 전류는 500mA. 500mA니까 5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곱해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이 값은 2500이 나옵니다. 2500 암페어 턴 per 미터. 근데 지금 아까 앞에서 풀었던 H는 NI 있죠? 이 공식대로 풀어도 똑같이 나와요. 그죠? 근데 여기서 요 small n 대신에 이거 대신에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15번 문제까지 같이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